존경하는 손금주 의원님께서도 비용에 관해서 질문을 말씀을 주셨는데 그 공론화 기간 3개월 동안에 지금 공사 중단 추가 비용이 일단은 1,000억 원에서부터 시작해요. 그리고 여기에 공사 지연에 따른 이자 비용이 있을 것이고 또 자재 보관 등에 대한 부분이 있고 현장 유지 관리비, 또 필수 인력 인건비 등이 들어가고요. 또 여기에 현재 파악되지 않은 하도급 업체의 손실도 분명히 추가가 돼야 될 겁니다. 그러면 그 규모는 지금 1,000억 원에서 훨씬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요. 또 예전 완공일을 지금 3개월 정도가 늦춰졌으니까 이 부분을 맞추기 위해서 돌관 공사 해야 되잖아요. 이 부분에 관해서도 공사비가 추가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지금 예비비가 2,782억 원 있잖아요. 이 부분으로 지금 이 부분에 관한 비용이 전부 다 충당 가능하다고 보세요?
예. 뭐 의원님
제가 보기엔 부족할 것 같은데요. 여기에 대한 한수원 대책이 어떻게 되시나요?
예?
2,700억으로 부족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관한 한수원의 대책이 어떠시냐고요?
지금 말씀하신 일시 중단과 관련된 비용 증가분에 대해서는 지금 책정된 예비비로 저희는 가능하라고 봅니다.
그럼 그 정확하게 예비비 측정한 부분에 관해서는 의원실로 보내주시고요.
다만 이 예비비라는 것은 전체 공정, 공사 기간 동안의 전체 예비비를 2,700억으로 저희들이 잡았다는 말씀이고, 앞으로 공사를 진행하는 동안에 저희들이 생각하지 못한 예비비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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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부분에 대한 한수원의 대책은 뭐예요?
그 부분은 예비비가 늘어날 때마다 제가 알기로는 공사비 20%가 변동이 있으면은 이사회 의결을 새로 거쳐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